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불장 듀오입니다. 연준이 9개월 만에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이 인하는 모두가 예상한 만큼 큰 방향성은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연준 의장 파월의 연설이 나쁘지 않게 진행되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 5%나 상승하는 아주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두가 궁금해하는 올라간다는 거야? 내려간다는 거야? 이런 관점에서 한번 이 이더리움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파월의 발언부터 설명드려볼 건데요. 금리 25 basis point 인하, 이거는 모두가 예상했던 거고, 점도표 올해 금리 50 basis point 추가 인하 전망, 요게 중요합니다. 점도표, 이 점도표가 뭐냐? 이거 투자를 하면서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거는 파월이 의장으로 있는 연준 위원들, 19명 되는 연준 위원들이 생각하는 향후 기준금리 전망에 대한 설문을 익명으로 진행해서 기록한 도표를 말하는 겁니다. 즉 연준 위원들의 생각을 알 수 있는 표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단위 데이터, 그러니까 9월 점도표만 가지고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전 도표와 비교하시면서 전망이 어떤 식으로 무엇 때문에 바뀌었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6월 점도표를 보시면은 기준금리가 4% 이상 이어야 된다는 위원들이 9명이나 됩니다. 즉 기준금리를 유지하거나 더 높여야 된다는 위원들이 9명이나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 발표한 9월 점도표를 보시면은 기준금리가 4% 이상이어야 된다는 위원이 지금 7명입니다. 2명이 감소했죠. 거기다가 3%, 기준금리가 3%대까지 내려가야 한다는 위원도 처음으로 1명 등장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동결이나 관망, 이러한 스탠스에서 적극적 금리 인하 스탠스로 변화된 위원들이 이번에 9월 점도표에서 확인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연내 2회 금리 인하 전망, 즉 파월의 발언에서 나왔던 점도표 올해 금리 50 basis 추가 인하 전망, 요 뜻이 연내 2회 인하를 할 수 있겠다, 전망할 수 있겠다라는 게 여기서 나온 겁니다. 이 점도표에서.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적극적 금리 인하 스탠스에서 한 가지 더 스탠스가 있습니다. 바로 위험관리라는 스탠스인데요. 여기 이제 파월의 발언을 보시면은 더 이상 노동시장이 견고하다 말할 수 없음. 오늘 결정의 초점은 노동시장에 대한 위험, 즉 고용 하방 위험 관리를 위해서 금리 25 basis point 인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적극적 금리 인하와 위험관리 스탠스로 변화된 위원이 생겨버린 거죠. 그러면 이런 파월의 발언들이 호재냐 악재냐 이런 걸 좀 생각을 하실 텐데, 저희 입장에서는 호재입니다. 호재. 그것도 단기적인. 왜 단기적이냐? 고용 때문에 저번에 박살난 비농업 고용지수 있죠? 이것 때문에 이번에 금리 인하를 단행했는데 또 고용지표가 박살나서 나오면은 얘네 입장에서는 되는 거죠. 그래서 말한 게 바로 보험성 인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일단 내려보자 하면서 인하를 한 겁니다. 이후에 경제지표가 선방을 치면 나름 뭐 괜찮게 나오면 저희 이 호재 플러스로 또 호재 또 플러스 호재로 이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호재로 볼 수 있는 발언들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경제지표들 이런 것들 좀 뭐 다 챙겨봐야 되고, 여기에 모든 게 달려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좀 불확실한 상황이지만 일단 이걸 즐겨야죠. 호재를 일단 즐겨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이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고 지금은 단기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어차피 조정 없는 상승은 없기 때문에 또 여기서 주구장창 횡보했던 이유가 뭡니까? 뭐 방향성이 없어서 금리 발표 때문에, 아 맞죠? 다 맞는데 여기가 이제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반등을 보이죠? 정확하게 이 선에 맞춰서. 그래서 들어갔다가 물려 있다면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러한 구간들, 이런 구간들에서 추가 매수로 평단 관리하시고, 아니면은 요 아래서 롱을 쳤으면은 불타기로 비중을 늘려가시면은 되는 거죠. 뭐 비중 늘려가면서 4,700달러 아니면은 4,800달러, 최고점인 5,000달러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을 다 잡아먹으시면 됩니다. 그냥 입만 벌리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다 뚫고 쭉 내려간다. 이거는 우리 경제 됐다 하면서 다 팔아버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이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아서 다시 올라갈 거고, 여기 최고점 한 4,960달러쯤 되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뭐를 해야 될까요? 멍청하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일단 확실한 방향성이 잡혔는데 가만히 있다가는 뭐 남들 수익 버는 거 그냥 눈으로만 보고 있을 겁니다. 물려 있다면은 제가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평단가 이 정보들 받아가시면서 평단가 관리를 하시면 되는 거고, 들어갈 자리나 아니면 들어갈 종목을 찾고 계신다면은 저희 불장 준비방 여기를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최근에 봤던 종목이 요건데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역캐숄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또 솔라나, 제가 한 달 전쯤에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패턴, 이 패턴 3마켓 패턴으로 솔라나가 이렇게 올라간다고 찍었었는데 이거 찍은 날짜부터 보면은 40% 올라갔습니다. 40%. 말도 안 되죠? 미쳤죠? 100만원 들어갔으면은 40만원 수익이고요. 1000만원 들어갔으면은 400만원 수익. 그리고 뭐 억 들어갔으면은 4천입니다. 4천. 어이없는 거는 여기서 더 올라갈 자리라는 거죠. 제가 올렸던 영상 한번 봐보세요. 여기 고점까지 깨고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지금 여기가 하나로 40만원대예요. 40만원대. 업비트로 볼게요.
딱 여기 40만원대를 깨고 올라가는 패턴, 즉 이렇게 이어지면서 40만원을 깨고 올라가는 패턴, 이 3 마켓 패턴으로 솔라나는 40만원을 깰 겁니다. 제가 이거는 보장할게요. 근데 또 이렇게 말했다고 지금 들어가서 물렸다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정확한 자리, 들어갈 자리를 저희 불장주비방에서 알아가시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뭐 100%, 200% 이렇게 올라가도 조정 없는 상승은 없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조정을 보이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조정에 들어가가지고 손이 삐 구리게 들어가지 마시고 저희 영상 아래 이 댓글란에 보이는 요 링크, 이 링크를 클릭해서 간단한 정보 입력 후에 입장 신청을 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